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의 손흥민이 뉴캐슬과의 리그 3라운드 경기에 출전했지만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는 못했습니다. 뉴캐슬 원정 경기에 선발 출전한 손흥민은 슈팅 시도가 단 한 차례에 그칠 정도로 팀 플레이에 주력하면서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풀타임 활약했지만 팀의 1대2 패배를 막진 못했습니다. 9월 A매치 기간을 맞아 곧바로 귀국길에 오른 손흥민은 오는 5일과 10일에 펼쳐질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3차 예선을 위해 대표팀에 합류합니다. 독일 프로축구 바이에른 뮌헨이 김민재의 무실점 수비 속에 프라이부르크를 2대0으로 완파하고 분데스리가 개막 2연승을 달렸습니다. 프랑스 리그 파리 생제르맹은 이강인이 두 경기 연속 교체 활약한 가운데 릴을 3대1로 물리치고 개막 3연승을 달렸습니다. 김민재, 이강인도 경기 후 A매치 출전을 위해 귀국길에 올라 홍명보호에 합류합니다. 미국 여자 프로골프 LPGA 투어에서 활약하는 유해란이 FM 챔피언십에서 고진영 선수와의 연장 승부 끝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류해란은 대회 마지막 날 선두 고진영에게 4타 뒤진 공동 6위로 출발했지만 하루에만 8타를 줄여 합계 15언더파로 고진영과 동률을 이뤄 연장전에 돌입했는데요. 1차 연장에서 파를 기록한 유해란은 보기에 그친 고진영을 제치고 정상에 오르면서 LPGA 데뷔 2년차에 개인 통산 두 번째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2024 파리 패럴림픽에서 장애인 배드민턴 정재군 유수영조가 첫 출전한 패럴림픽에서 값진 은메달을 따냈습니다. 정재군 유수영은 배드민턴 남자 복식 결승에서 지난 도쿄대회 금메달리스트인 중국조의 세트스코어 0대2로 패했습니다. 한편 보치아의 정수영은 런던 대회 동메달 이후 12년 만에 은메달을 따내며 시상대에 올랐고 강선희도 처음 출전한 패럴림픽에서 깜짝 동메달을 획득했습니다. 경상남도가 오는 10월 제105회 전국체전에 선수 2만 8천여 명이 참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폐막한 파리올림픽에서 메달을 딴 우리나라 메달리스트 46명 중 부상으로 쉬는 탁구스타 신유빈 등 6명을 제외한 40명도 이번 전국체전에 참가한다고 전했습니다.